안녕하세요, 노스타운입니다. 오늘은 이평선에 관련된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이거를 늘리면 화면이 늘어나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내가 보기 편하게. 됐다. 자, 오늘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저는 지수를 안 써서 사실은 이동평균선 그냥 일반 MA만 알고 있어요. 이게 moving average라 그래서 이동평균선이라는 뭐 말을 하는데, 이동평균선은 뭐냐면 이동평균선. 자, 요거는 주가의 평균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5일선이면 5일 동안에 주가의 평균선을 나타내고, 뭐 10일 평균선, 20일 평균선, 뭐 많죠. 30일 평균선, 60일 평균선, 이렇게 다 요 해당 날짜만큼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주가를 이렇게 쓱 보면, 왜 다시 내려가지? 삼수인데 삼수 상단 안 찍을라나? 안 찍고 그냥 내릴라나? A, B, C, D, E, 뻑. 차트는 하방인데 지금 매매 중이라서, 아이고, 하방일라나 보다. 자, 그래서 주가에 해당 날짜만큼의 평균 금액을 주가의 평균을 내는 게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 뭐 특별히 뭐 이렇게 알아야 되는 부분 뭐가 있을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상승 추세일 때는 정배열이 돼요. 정배열이라는 게 뭐냐면 숫자가 낮은 이동평균선 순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 뭐 11선, 21선, 뭐 60일선 이런 식으로 요 낮은 숫자의 그 평균선들이 위로 올라가 있는 형태. 반대로 하락일 때는 나 뭐였지? 반대로 하락일 때는 역배열이 나죠. 역배열. 자, 역배열은 이 하락 시에 높은 선 순으로 위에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121선, 뭐 61선, 뭐 21선, 뭐 이런 식으로 역배열이 되면은 하락 추세다. 자, 그러면 이동평균선을 몇 분봉에서 봐야지 좀 완벽할까요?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평선은 1시간에서 제일 많이 봐요. 담치가 얘기하는 이제 황육이 기법도 이제 요 1시간 봉에서 주로 이제 정확도가 가장 높다고 하고, 1시간이나 조금 더 빨리 추세를 읽고 싶다 그러면 한 15분 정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차트가 이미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4시간 너무 뭔가? 1시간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1시간 보면 이동평균선을 본다면, 자, 지금 이평선의 굵기를 조금 늘려야겠다. 사람들이 눈에 잘 띌 수 있게. 너무 굵은가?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저는 기본적으로 이평선 세팅은 5일선, 11선, 21선, 그 다음에 60일선, 121선 이렇게 놔요. 이동평균선은 그냥 여기서 인풋에서 요거는 틀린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된 값인데, 아시다시피 이제 프로까지 쓰면은 보조지표를 몇 개까지 쓸 수 있지? 뭐 몇 개 못 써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수하고 이동평균선 이렇게 여러 개 세팅을 해놨죠. 그 안에 들어가서 그냥 세팅 값만 바꿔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여기 224일선 딱 요렇게 6개만 씁니다. 자, 이렇게 6개만 써요. 그러면은 자, 이평선을 봅시다. 1시간 봉 기준이에요. 자, 1시간 봉에 보시면은 지금 어찌됐건 아직까지 여기까지도 역배열이 나고 있었던 상황이죠. 224일선, 121선, 61선, 뭐 21선 뭐 이렇게 나는데, 역배열 상태에서 역배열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돌아가니까 상승 나오죠. 다시 역배열이 되니까 하락 나오고, 자, 정배열이 되니까 다시 상승 나오고, 역배열이 되니까 하락 나오고, 뭐 요런 겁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역배열이라고 할 수는 없죠. 요차는 여기서는 좀 명확하게 정배열이 됐다가 정배열이 될라다가 이제 역배열로 돌아서는, 그렇다고 보면은 요런 자리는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변곡자리죠. 변곡자리고, 사실은 요 부분은 변곡이라고 판단하기보다는 혼조세라고 보는 게 나을 거예요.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요 혼조세라는 게 뭐냐면 그냥 횡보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동평균 주가가 뭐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크게 상승하지도 않는 그런 혼조세가 있는 상황이죠. 이런 혼조세가 있는 상황에서 곧 변곡이 나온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변곡이 하방으로도 갈 수도 있어요. 충분히 하방으로도 갈 수 있었던 차트였지만 여기 녹색 선이 저는 60일선이거든요. 요 황육이 지지를 하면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다시 정배열을 만들죠. 정배열을 만들죠. 보통 이렇게 혼조세가 한번 나오고 난 다음에 이동평균선의 상승부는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던 하락 추세를 이동평균선이 돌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웬만하면 상승 관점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수익 기준일 때. 솔직히 단타는 이렇게까지 큰 추세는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 15분 내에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고 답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자, 혼조세가 지나고 나서의 이제 무빙을 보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장기 이동 평균선들이 막 그렇게까지 하락하지 않고 계속 흐름을 이어주는 느낌이죠. 이게 이제 224일선이에요. 224일선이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평균선으로 볼 때 이 224일선을 마지노선으로 봐요. 마지노선. 마지노선. 얘를 왜 마지노선이라고 보냐? 224일선을 어떠한 봉에서든 마지막으로 지지를 했을 때는 거기가 마지노선이에요. 그 224일선이 뚫리면 얘가 이 전체적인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이 발생을 해서 큰 하락을 야기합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을 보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건 뭐 팁이라고 할 것도 없이 뭐 다들 아는 얘기일 텐데, 보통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선이 3개예요. 21선, 60일선, 120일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요 21선을 딛고 올라가면, 딛었다고 얘기해야 되나? 지지를 하면 웬만하면 60일 이동평균선을 뚫어요. 그리고 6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면 121선을 뚫고, 121선을 지지하면 이제 224일선을 보통은 뚫는다. 자, 요게 이제 기준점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에 플러스 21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판단을 해도 되지만 21선은 보통 이제 수급선이라 그래요. 이제 주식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왜 수급선이냐면 뭐 5일선도 있고 10일선도 있고 뭐 7일선도 있고 막 이렇게 보는 사람, 12일선도 있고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여기서의 이 무빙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우리가 뭐 선물 매매를 할 때도 여기 보시면 캔들하고 거의 딱 붙어 있어요. 세개 이동평균선. 제가 5일, 10일, 20일 쓴다고 했잖아요. 거의 캔들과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5일, 10일선은 거의 무시되는 경향이 많아요. 저는 이제 5일하고 10일선을 굳이 추가한 이유는 뭐냐면 잔파동을 카운팅하기 위해서요. 잔파동.
요거는 이제 그래요. 어쨌든 요것도 그냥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자, 5일선, 11선 잔파동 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보면 이게 차트죠. 차트를 한번 꺼볼게요. 이게 지금 꺼진 거야? 아, 볼륨이 나갔구나. 그럼 차트는 어떻게 끄나? 옛날에 이거 차트 끄는 방법 있었는데 어디서 끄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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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차트, 차트, 차트 お願いします. 자, 여기 내리고, 보통 여기 이렇게 차트 표시가 나왔었는데, 네, 한번 이렇게 띄고, 차트에 대한 이게 나오는데 차트를 딱 끄면 요 이동평균선만 딱 나오거든요. 그 기능이 어디 갔더라? 왜 내 눈에는 안 보이나? 이거는 테더고. 호호, 희한하네. 자, 어쨌든 그러면 이거 뭐 예시를 못 보여드리겠네. 요렇게만 봅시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기는 흰선이 저는 흰선이 저기예요. 흰선이 5일선이고 노란 선이 11선인데 흰선의 카운팅을 이렇게 쭉 따라가 봅시다. 그냥 차트를 끌 수 없으니까 저 흰선의 이동평균선만 한번 조금 굵게 설정해서 이 녀석만 볼게요. 자, 이동평균선은 어떤 느낌 들어요? 거의 파동하고 동일하죠. 그죠? 그래서 요런 이제 휩소나 요런 거를 무시하고 좀 카운팅을 하고 싶을 때는 그냥 요 이동평균선만 봐요. 요 모양새가 딱 보면은 뭐 이렇게 1, 2, 3, 4, 5. 이 색깔도 좀 이렇게 무슨 색으로 할까? 빨간색? 티가 안 나네. 초록색. 초록색도 별로다. 갈색? 에이, 핑크. 노란선? 그래, 노란선으로 합시다. 노란선 보이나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휩소 없이 대충 이렇게 카운팅이 될 수 있는 거 볼 수 있죠. 이렇게 보면은 임펄스 5파잖아요. 그죠? 임펄스 5파일 수도 있고 A, B, C, D, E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이쁘게 그려볼까? 자, A, B, C, D, E, E든 뭐 어쨌든 5개 파동으로 보이죠. 이런 식으로 파동을 조금 뭉뚱거리게 보고 싶을 때 저는 요즘 이렇게 작은 이평선을 좀 이용을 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요게 또 장점이 뭐냐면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긴 한데 우리가 캔들을 볼 때 이렇게 캔들만 쌍봉이나 캔들만 이렇게 산바닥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이동평균선도 이 쌍바닥과 산바닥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또 stochastic 할 때도 쓰는 그런 방법이고, 뭐 이동평균선 상에 뭐 이런 이제 뭐 divergence도 보고 해요. 잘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주로 주력으로 매매를 하신 분들은 그런 거에 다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좀 장기 추세를 파악하는데 이동평균선을 써요. 장기 추세. 단기 추세는 솔직히 이걸로 파악하기에는 매매하기가 좀 힘든 편이고, 그래서 5일선, 10일선도 놓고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보통 자주 애용하지는 않습니다. 60일선 밑으로는 크게 애용하지는 않아요. 그렇고요. 자, 그래서 5일선, 11선 한 그 정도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21선, 61선, 121선이 중요하다는 이유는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저런 5일선, 11선까지 다 아우르기가 힘드니까 이제 보통 이제 21선 정도 되면 21선까지 캔들이 이렇게 올라오면 요 의미는 뭐냐면 일단은 바닥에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할 수 있을 만큼 수급이 들어왔다. 할 수 있는 만큼 수급이 들어왔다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보통 20일 이동평균선 이제 수급선이라고 해요. 수급선. 아니면 단기 상승선, 단기 상승. 왜냐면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겠죠. 왜냐면 수급이 들어온 만큼의 뭔가의 상승을 주고 떨어질 테니까. 그래서 21선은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이제 60일선은 우리 담증이가 얘기하는 이제 황금 이동평균선이죠. 황금 이동평균선. 그게 왜 그러냐면 21선하고 다르게 60일선은 보통 60일선의 폭발적인 상승은 대부분 임펄스인 경우가 많아요. 임펄스인 경우 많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60일선은 중기 상승선이에요. 중기. 그래서 보통 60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얘는 어느 정도 중기에 상승을 합니다. 조정을 하더라도 중기로 상승을 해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뭔가 이렇게 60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은 꽤 많이 올라가요. 꽤 많이. 근데 21선 같은 경우에는 보면, 자, 그러면 21선으로도 판단할 수 있지 않냐. 근데 그게 힘든 이유가 뭐냐면 21선은 60일 평균선에 비해서는 좀 작은 파동이다 보니까 보시면 21선의 상승은 요 정도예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러면 5일선, 11선은 어떻게 판단할 건데? 보면은 60일 황육이의 지지에 따라서 쭉 올라가는 이런 이제 중기 상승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그 60일선을 깨면 또 중기 하방이 나오고 다시 60일 상승선을 타면 중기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은 21선은 뭐냐? 보면 요만큼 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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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기 이렇게 쪼개지는 겁니다. 그래서 담쟁이가 굳이 황육이 기법을 써놓은 이유도 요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도 보시면은 이제 사실은 여기 이렇게 올라올 때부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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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를 하다가 지금 224일선 처음 밟았죠. 아, 처음은 아니네. 여기서도 뚫리고 뚫리고 하는데 이렇게 뭐랄까 이 느낌이 왠지 마지막 지지의 느낌?
그거는 여기서도 그랬겠다. 근데 이제 예, 그것도 이제 나중에 얘기할 거예요. 자, 그래요. 그래서 60일선은 좀 중기 관점의 이제 상승선이다. 그리고 이제 121선이 있어요. 121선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장기 관점의 상승선이에요. 장기. 그래서 이 121선이 돌아섰죠. 나름 새바닥 같은 모양을 만들고 이제 계속 상승 랠리를 이어갑니다. 근데 요런 차트가 힘든 이유가 있어요. 이동평균선으로 보기 굉장히 까다롭다. 까다롭다. 왜냐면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 큰 의미가 있는 게, 물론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제 데드 크로스하고 골드 크로스가 있는데, 이 데드 크로스하고 골드 크로스를 보기 위해서 또 중요한 요인이 하나 있어요. 그 요인이 뭐냐면 바로 이격도예요. 이격도. 이격도. 자, 이격도라는 건 뭐냐? 지금 이 차트에서는 이격도를 찾기가 좀 힘드니까 이 차트에서 봅시다. 자, 보시면 엄청난 하락세가 나오죠. 쭉쭉쭉 하락세가 나오면서 이 이동평균선과 캔들의 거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이게 지금 1시간 선이라서 그러지, 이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4시간으로 한번 봐볼까? 자, 이런 부분에서 엄청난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엄청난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그래서 캔들과 요 이동평균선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냐면 굉장히 끈끈한 자석 같은 관계가 있어요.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지면 이동평균선은 다시 이렇게 캔들하고 붙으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큰 하락이 나왔을 때 겨우 이제 이격도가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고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 횡보를 하는 의미는 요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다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보이시면 여기 이동평균선이 이제 모인 게 보이죠. 그 다음에 모인 상태에서 이게 분출이 됐다 안 됐다라고 아직 판단하기 힘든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뭐 날봉상, 뭐 4시간 봉상, 아직 상승 추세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지금 뭐 상승 추세다, 뭐 모양이 좋다, 이런 얘기하는 게 다 요런 이동평균선을 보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121선이나 224일선에 요런 장기 이동평균선을 보고, 아, 얘가 꺾였네, 요렇게 꺾였네, 요렇게 꺾였네. 그럼 중기 추세는 어느 정도 꺾이고, 지금 다 정배열이죠. 223 밑에 있고, 121 밑에 있고, 그 다음에 60일 그 위에 있고, 20일, 뭐 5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요 차트만 본다면 지금 4시간 봉인데, 중기 관점으로는 아, 그래도 아직 상승세를 여전히 이어갈 수 있겠다. 왜? 아직까지도 60일선 딛고 있죠. 4시간 봉으로. 너무 작, 이렇게 봐볼까?
똑같네. 자, 보시면은 224일선을 꺾고 나서 여전히 121선이나 뭐 60일선을 계속 이렇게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당분간 이 224일선을 깨고 내려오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세를 유지를 할 거다. 그래서 단기 지표로 봤을 때 여전히 상승세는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24일선. 이 녀석은 왜 중요하냐면, 솔직히 저도 담칭이 황육이 보고 그 기존에 알고 있던 이동평균선은 그냥 뭐 정배열, 역배열, golden cross, dead cross 정도밖에 안 했었는데, 요 이제 이동평균선 하나하나의 의미를 조금 생각하고 나서는 이제 조금 더 깊게 보는 경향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동평균선으로도 충분히 카운팅을 할 수 있고 거기에 플러스 캔들 패턴을 동일하게 찾을 수 있다. 요거는 차트를 보시다 보면은 생기는 눈일 건데, 자, 캔들의 패턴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보시면 캔들이 보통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잖아요. 그죠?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내가 어떤 봉에서, 어떤 시간봉에서 뭐 매매를 하고 뭐 차트를 분석하고 뭘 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쌍바닥 캔들이 만들죠. 그럼 5일선하고 5일선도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요. 5일선도, 그 다음에 11선도 아니다. 요거를 11선으로 합시다. 5일선은 그래도 굉장히 근접하게 쌍바닥을 만듭니다. 요런, 아이씨, 쏘리, 아이씨, 아이씨, 죄송합니다. 화가 났습니다. 손가락이. <laughs> 자, 그리고 21선을 보면 조금 더 완만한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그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또 많이 깊게 생각을 하면 요것도 이제 매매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동평균선을 이제 요렇게까지도 본다. 자, 그리고 요런 좀 이동평균선에 대한 개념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예를 들어서 이동평균선과 매물대나 지지저항은 참 안 어울리는 말이긴 한데 어느 정도 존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 이 60일선 같은 경우는 60일간의 주가의 평균이잖아요. 60일간의 주가의 평균이죠. 그래서 이 60일선을 따라서 매매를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죠? 그렇다면 이 60일선을 따라서 매매하는 사람들에게 캔들이 만약에 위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거는 여기 지금 여기 60일선에서 매매를 한 사람들한테는 매매를 한 사람은 다 수익 구간입니다. 근데 60일을 깨는 순간 하락 구간인 거죠. 그러니까 손해가 나는 구간이에요. 그 의미를 아실라나? 그 말인즉슨 뭐냐면 요 이동평균선 자체가 매물대나 지지저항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요거는 한번 그냥 진중하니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뭔 소리를 하나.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뭔가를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를 한다는 의미가 진짜 그 안에 별의별 의미가 다 있어. 우리가 겉핥기로 했을 때와는 다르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로 압축할 수 있는 생각의 정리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요. 그게 굉장히 필요해요. 왜냐면 그래야지만 내가 어떠한 매매를 할지, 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정해지거든요. 저는 지금 이 안에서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이 안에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선물학 개론도 찍고 뭐 이런 식의 뭐 매매 원칙도 있고 뭐 그런 그 안에 내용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지식들이 거짓말 안 하고 <clears throat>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이제 도담 대학을 들어오기 전에 전과 이제 쭉 후로 나뉘어져요. 후로 나뉘어지는데, 아, 오늘 이거 영상 너무 긴데? 이동평균선 하나 하려다 이게 무슨 일이고? 그래서 이 전과 후로 나눠집니다. 여기 이제 5월달이에요. 5월달. 5월달 전후로 나눠지는데 이 5월달 이후로 지금 8월 중순이죠. 그러면은 이제 근 세 달이에요. 세 달 동안 얼마나 많은 지식을 습득했느냐는 제가 찍는 영상을 보시면 알 거예요. 그 영상에 있는 것들을 그 당시에 싹 다 공부한 거예요. 요 세 달 동안. 근데 요 세 달 동안 공부했던 요 많은 지식들이 얘네가 이렇게 좀 하나로 합쳐지는, 제가 예전에도 한 누누이 설명하잖아요. 하나로 합쳐지는 게 돼야 되는데 지금 내 상황은 한 여기서 한 네다섯 개 정도가 합쳐진 느낌이에요. 아직까지 여기 한 대여섯 개가 남아 있어요. 얘가 이제 합쳐지지 않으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매매를 못하겠는 거야. 지금 매매를 못하겠는 거야. 이렇게 막 억지로 매매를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게 너무 눈에 뻔하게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자리에서 뭐 매매를 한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1시간 봉이든 15분이든 뭐 1시간 봉이든 나는 뭐 이렇게 뭐 A, B, C 해서 뭐 여기 C파만 먹을 거야. 뭐 혹은 뭐 여기 임펄스 1, 2, 3, 4, 5 나오는데 난 여기서 요거만 먹을 거야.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임펄스 나오고 나서 A, B, C, D, E 뭐 요걸 먹을 거야. 이게 의미가 이걸 어떻게 설명해? 되게 의미가 없다라고 느껴져요. 지금 내 심리가. 지금 여기도 막 이렇게 꼭대기를 찾아서 여기가 꼭대기야, 여기가 뭐야. 나는 그거 자체가 지금 모든 게 다 도박으로 느껴져요. 도박. 확률 높은 도박으로 느껴져요. 근데 내가 성향이 도박을 되게 싫어해요. 도박을 잘해요. 누구 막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어디 가서 고스톱 쳐도 잘 치고 포커를 쳐도 잘 치고 블랙잭을 해도 잘해요. 바카라를 해도 잘해요. 잃고 오지 않아요. 근데 내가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요런 뭐랄까 뭔가 좀 운에 뭔가를 거는, 내가 원래 운도 되게 좋거든. 운도 되게 좋아요. 운도 되게 좋은 편이야, 사람이. 그래서 뭐 저런 이제 자재구리한 도박이나 뭐 이런 거 하면 뒤끝 존나 잘, 아니, 되게 잘 맞고 막 이러긴 하는데, 이게 잔운이 많은 사람들은 큰 운이 없다 그러잖아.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제 무슨 일을 할 때 엔간하면 이게 뭔가 이렇게 운에 매달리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 근데 요즘 내가 이제 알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좀 이렇게 하나로 좀 집약이 돼서 간단하게 봐줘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되다 보니까 요 모든 자리가 나한테는 도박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트라우마죠. 그동안 생각 없이 매매를 했던 거를 깨닫고 난 후에 오는 트라우마? <clears throat> 물론 카운팅하고 분석해서 자리를 들어갔지만 그 일말에 뭔가 그 일말에 남는 뒤끝, 이 뒤끝이 내가 지금 되게 힘들어요. 이 뒤끝이. 찜찜함. 뭔가 요만큼이라도 남는 찜찜함, 요 손톱 때만큼 남는 요 찜찜함이 아직 있다는 게 조금 그래요. 뭐 그렇죠. 그래서 막 시도를 해봐라 뭐 해봐라 하는데, 그냥 그렇게 해요. 맨날 매매해요. 맨날 매매를 하긴 하는데 이게 뭐랄까, 이제 어느 순간에는 뭐 내가 물 타서 나오는 게 정말 맞는 방법인가? 이렇게 분할로 해서 그런 거 하나하나부터 시작해서 내가 이렇게 손절을 하기 싫어서 손절을 안 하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은 뭐 내가 이렇게 내가 786 법칙을 써서 돈을 버는 게 맞는 건가? 벌어는 봤어. 다 해봤어. 검증도 다 해봤어. 파동으로도 매매해보고 786 법칙으로도 매매하고 다 만불씩 다 해봤어요. 근데 그게 아무튼 좀 그렇다. 이게 내 이동평균 얘기가 내가 뭐 하는 짓이지? 야, 어쨌든 또 헛소리 했어요. 이런 거는 매매일지 쓸 때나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할까? 어쨌든 이동평균선. 자, 21선의 의미, 60일선의 의미, 120일선의 의미, 224일선의 의미. 이렇게 나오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해당 평균선 날짜의 평균 주가, 자, 21선의 의미, 수급선, 단기 추세선. 여기서 단기로 상승이나 하방으로 나눠진다. 그리고 황육이 중기 추세선 여기서 상승과 하방으로 나눠진다. 같은 얘기죠. 자, 121선 장기 추세선 상승, 상승 혹은 하방으로 나눠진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슬슬 이격도에 대한 고찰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여기가. 자, 그 다음에 나는 224일선에 또 뭐 더 큰 완전 장기의 의미를 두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선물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큰 추세로 보지는 않습니다. 않기 때문에 나에게 224일선의 의미는 뭐냐면 마지막 지지라인. 여기를 깨면 100개 롱이든 100개가 뭐야? 100개가 이제 완전 장기적인 침체기나 상승기를 기준, 상승기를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가 큰 변곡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그래서 이동평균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 뭐 만약에 엑스트라로 뭐 조금 늦게 있다 하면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읍시다. 자, 캔들 패턴보다 더 신뢰가 높은 이평 패턴도 있다. 그리고 작은 이평으로는 카운팅하기가 수월하다. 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를 보는 것만으로도 기존에 알고 있던 이평선보다는 조금 더 유익했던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